지난 이야기. 얼마 전 78층을 클리어한 킹수.
완벽제야. 와.
하지만 최근 spec up과 더블 마약이 불충전되고 78층으로 만족할 수 없는 몸이 되었다.
그 밀린 것들을 보완할 겸 빌드를 살짝만 꼬아가지고 79 클각을 한번 노력을 해볼게요. 일단은 지금 보니까 딜이 지금 완전 빵빵하긴 하더라고. 될 것 같긴 한데 좀 노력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79층을 향한 끝없는 try가 계속되는데.
부적비약. 쓸뽕은 항상 꺼야 되는 원래 74층 항상 끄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진짜 아, 이만큼 남는다고? 자, 9회말 투아웃 수호야 할 수 있다 너는. 그렇지. 자, 명상 들어갈게요 이제. 자, 갑니다. 자, 입장에서 각종 물약들 빨고, 예, 우프도 뿌리고, 장비명장 영매 키고, 들어가서 이제 끝없는 고통과 다음 층 원기와 다음 층 이제 크우솔 speedrun 하면서 이제 노블 될 때 켜주고 그런 식으로 speedrun 좀 해주다가, 예, 파괴버프는 항상 45층에서 터트리는 걸로 하기로 했고, 45층 들어가기 전에 미리 차셈을 좀 켜주는 걸로 해서, 그 다음에 이제 71층 넘어가기 전에 풀대기를 해주면서 이제 Ring of Sun 바꿨고 풀대기 하면서 이제 방문 오브를 한번 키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화이팅. 자, 링썸 옵드. 자, 리스크 엠버 쟤네. 생일 축하해요. 원기 레쓰고 레쓰고. 자, 노링 굶짐이로다가 핑크빈 죽여버리겠습니다. 노링 3 3. 핑크빈 잘 가요. 핑크빈 1초 늦게 나온 거 싫어요? 아, 난 순간 내 몸이랑 겹쳐 나온 줄 알고 순간 쫄았잖아. 자, 크레시스 갈게요.
끝없는 고통 레쓰고. 바로 차셈 써야 돼. 자, 노링. 메사풀 업드 스펠 버프 걸고 메시다. 54층 레벨 버프 앤버링. 55층 리스트레인 트링. 아, 이 새끼 무빙 치길래 아, 고개 돌릴 수도 없고 이거 나 골치 아프게 만드는데 뭐 있네. 바로 끝없는 고통 레쓰고 해주면서 쓸건 꺼버리기 레쓰고. 자, 지금 인피 15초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기다리고 노링으로다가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가야 돼요. 이거 좀 내리자. 버프창 안 보인다. 고개 돌렸어. 무빙 칠 줄 알았어. 자, 링 오브 승가 들어갈게요. 4, 3, 2, 1. 아크바인드 걸고 공포 꽂을 준비. 물약 빨았어. 코어솔 레쓰고. 자, 스위칭하고 웨폰 버프. 차셈 걸고 의지 쓰고 끝없는 고통 레쓰고. 되게 빠른데? 자, 크라이시스.
원기를 쓰고. 다이스 10초 충분해요, 시간. 1필 안 터졌죠, 아까. 근데 좀 빨리 잡아가지고 1필 지금 안 터질 것 같긴 한데 터지나? 까비. 야, 너무 빨리 잡아가지고 지금. 일단 파괴 버프 맨날 터지던 때에서 터졌어요. 자, 리스크 테이커하고 보스 슬레이어. 첫 보스 슬레이어요. 야, 씨발 지금 너무 센데? 인피 아슬하게 남는 거 보소. 자, 레벨 버프 준비하고요. 자, 이거 좀 빨리빨리 넘어가기로 했지? 1필 끝없는 오, 이 새끼 어디 있는 거야? 좀 빨리 넘어가기로 했어. 야, 너무 빨리 돌아가니까 이거 인피가 안 도네. 엠버가 안 도네. 좀 빨리 넘어가자곤 했지만 지금 버프들이 지금 맛대가리가 좀 없다. 야, 링스ም 안 돌잖아, 봐봐. 너무 빨리 넘어갔다. 자, 파괴 조절 완벽했어요, 이번에. 자, 이번에 풀대기 하기로 했죠. 인피 너무 많이 남아요. 파괴 조절 완벽했어요, 이번에. 3, 2, 1, 1필 그 다음에 고통 레쓰고. 자, 노린굼 지금 11초에 들어갑니다. 3, 2, 1, 지금. 변신 한번 풀고. 자, 웨폰 퍼프, 보스 슬레이어. 아, 그것을 레쓰고.
끝없는 고통 좀 끌어줬다가 뻥코레스코? 파괴 안 터졌죠? 자, 다시 1필 바꾸고 리스크 테이커. 옹기 레쓰고. 1필 쭉쭉쭉 1필 쭉. 더 오케이 됐다. 이 정도 갔으면 됐어요. 오케이. 자, 스위칭 해주고 노링. 이거 꼬라지 보니까 인피 시간 개 많이 남을 것 같거든? 조절 잘하자. 변신하면 안 돼. 오케이. 니아 떴다. 종합선물 세트. 내가 좋아하는 거 떴구만. 이스트리트 3, 2, 1 들어가서 존나 얌전하네. 고맙다. 자, 71층 링썸. 진짜 존나 풀대기 해야 돼요. 3, 2, 1. 오케이. 방문 오브람 키자. 지금 맛있네 이번 판. 끝없는 고통 레쓰고. 자, 크라이스 준비할게요. 자, 보스 슬레이어 준비할게요. 웨폰 퍼프.
끝없는 고통 레쓰고. 돌아온 중은 별로 안 쌓였었네. 인피 끝났네. 괜찮아요. 예. 오히려 아슬아슬하게 끝나는 게 더 좋아서. 그래. 옮기를 쓰고. 자, 끄자, 끄자. 쓸뻔 끄자. 이번에 이 새끼 좀 침착하길 바란다. 얌전했어요. 자, risk taker. 자, 물방 버프 빼주자. 물방 바로 썼다. 오케이, 내가 원하던 판. 끝없는 고통 레쓰고. 무적비야 빨았어요. 바로 차셈. 인피 15초 남았어. 변신 쭉 써, 수호야. 변신 쭉 써. 괜찮아. 쭉 다 써. 변신기 존나 많아. Crisis 준비하자. 옵도 안 썼어. 메서풀 안 썼어. 빌드 수행 능력 100%야. 이대로만 가자. 오케이. 자, 다시 바꾸고 육성 키고. 자, 옵드만 키기로 했다, 수호야. 이번에 빌드 컨트롤 잘하자. 바로 끝없는 고통. 의지 준비해야 돼. 의지 바로 준비해야 돼. 호솔.
아, 이거 무적기 못 썼다. 하지만 이번엔 썼지. 자, 웨퍼 키고 바로 넘어가기로 했어, 수호야. 스텝도 끼고 바로 넘어가기로 했어. 메서플 키고 스임이 키고. 메서플 좀만 이따 키자. 스임이부터 키자 그냥. 자, 스임. 1필 제발. 1필 끝없는 동안 제발. 아, 끝없는 끝났네. 1필. 변신 다 써 씨발. 자, 보스 슬립 받고 우리 이래 마지막이야. 원기를 쓰고. 자, 보슬 3, 2, 9 더 가자. 아, 이거 오케이. 자, 일단은 아, 오케이. 아, 자, 이거 오케이. 일단 별로 기분은 안 나빠요. 이게 제 한계라 보시면 됩니다. 일단 한계는 봤다. 아, 저 만족합니다 저는. 예, 못 깬 건 아쉬운데 일단 내 극한을 끌어냈기 때문에 이거 뭐 어쩔 수 없죠. 인정해야지 안 되는 거. 아, 그래도 최선을 다하고 나서 못한 거라 다행이에요. 이거 괜히 막 애매하게 실수하고 못 깼으면 이거 될 줄 알았을 거 아니야. 79층 될 줄 알았을 거 아니야. 내 스펙에서 안 되는 거잖아. 지금 안 되는 거 알았잖아. 된 거야 그러면. 예. 예상층수 78 요건가? 지금 이게 된 거야 그럼 이렇게? 와, 78층 기가 막히게 또 맞추셨네 형님. 기막히게 78층 맞추셨는데 나 지금 78층 내가 아까 그 빨았으면 9119인데 요거 아까 빨았어야 이제 마지막에 깼을 거예요. 근데 이것도 좀 이상한 게 컨택트 카라반 쿨감이 나와서 잘 된 것도 있어. 이거 9119가 어떻게 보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최소컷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극한의 미친 나노 빌드로다가 9119로 깰 수 있다는 거잖아. 근데 이거 진짜 비슷한 거야. 이거 봐봐요. 아니 진짜 말이 되나 근데 이게? 그러니까 없는 빌드를 어떻게, 나도 그게 궁금해. 없는 빌드를 어떻게 예측을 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맞췄다는, 난 이게 궁금한 거야. 이게 사람마다 다를 거 아니야 빌드가, 이게 극한이. 근데 그걸 어떻게 알고 이걸 맞춰. <laughs> 아니 귀신이라니까 귀신? 야! 아니 80층 찍으려면 10만 찍어야 된다는데요 이거? 예? 아니 10만을 어떻게 찍어? 아니 뭐야 이거. 91782에서 그러면 아니 99,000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공마 500 높여보자 그냥. 와 이래야 돼. 야 스탯 1000에 공마 500 받으면은 깰 수 있습니다. 스탯 1000에 공마 500. 이러면 내가 80층 깰 수 있다는 거야 지금.